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도디님 만나러 갑니다. <laughs> 방금 버스 탔어요. 노포 도착. 여러분, 도디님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부산에 왔어요. 지순의 집에 놀러 왔어요.
아까 터미널 가서 빵 사왔어요. 준비해가지고 간단하게 저녁만 먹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소세지 빵. 빵.
우리 배 차면 안 돼.
맞아요. 우리 저녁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거 빵 조금 먹고 준비하고 올게요. 준비 다 하고 왔고 이거 도디님이 선물 주셨어요. 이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겠다. 가디건 색깔 너무 예쁜데요? 레드 가디건.
뭔가 어울릴 것 같은 걸로 골라왔어.
이거 진짜 예쁘다. 오늘 이거 입을까요? <laughs> 예쁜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요거는 오렌지 색깔 가디건. 언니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부들부들. 이거 입을까 오늘? 뭐예요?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예쁜 거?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거. 응. 근데 그거 색깔을 내 거랑 좀 다른 거 했거든?
응. 딱 봐도 제가 좋아할 컬러거든요.
어울려야 될 텐데.
한번 발라볼까요? 겁나 예쁘다. 아, 근데 질감 진짜 좋은데요?
예쁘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질감이 진짜 좋아.
우와.
입술에서 엄청 편해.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다, 그 색깔도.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블러셔 해도 예쁠 것 같은.
아, 그러네.
짠. 우와.
내가 만든 비즈 반지.
아, 진짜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근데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다.
너무 예쁘다. 한번.
사이즈를 맨날 실패해가지고 사람들 줄 때마다.
여러분 짠! 이렇게 비즈 반지 받았어요. 너무 예쁜데요?
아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잘 입을게요.
맨날 맨날 우리 만날 때마다 막 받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이번에 준비한 거지.
제가 드린 게 없는데.
아니야.
<laughs> 피그트리예요, 여러분. 도디님 쇼핑. <laughs> 감사해요. 잘 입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출발해볼게요. 제가 차 빌렸어요. <laughs> 우리 그거 들으면서 가요, 언니.
안전을 위해 전좌석
좋아.
노래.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말하지 않아도 알았어, 나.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청사포.
청사포 왔습니다.
와, 진짜 바다. 부산에 온 기분이 확 난다. 해도 예쁘게 지고 있어.
저희는 노란 마후라로 갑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되게 개별적으로 이렇게 룸같이 돼 있어서 칸막이 있어서 좋아요. 짠! 조개구이 소랑 대하구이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조개구이 나왔습니다. 소자 주문했더니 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우선 그다음 초장 뿌려서 먹어볼게요. 얘는 키조개. 맛이 어떠신가요?
이거 진짜 짭짤하니 맛있다.
맛있어요?
지금 찍어야 돼, 일단.
응. 오늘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말했으니까 우선 나 마셔보고 싶고.
응. 이거랑 여러분 잘 운전해서 왔고 지금 이제 술 사서 집으로 들어갑니다.
나 이거 마셔야지. 그럼 이거 하나 더 먹자.
주먹밥 하는 도 선생님. <laughs> 맛있게 해주세요.
진지합니다, 저. 네.
배가 별로 안 불러서 닭발 시켰어요. 맥주도 사오고 닭발도 끓여왔습니다. 짠.
짠. 맛있다.
맛있다.
음료수인데 음료수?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어.
계란찜도 만들어 왔습니다.
맛있다.
참치액만 넣으면 돼요.
참치액?
응. 다른 거 안 넣고.
진짜 맛있다.
이게 초코
초코 추로스였던 것 같아.
꼬북칩.
응, 맞아, 맞아. 꼬북칩. 초코 추로스인데 많이 먹어본 맛.
이거 짱구 맛.
아, 그런가?
맛있는데요, 근데?
그러네. 진짜 짱구 맛도 괜찮아.
짱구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요거 호가든 그린 그레이프 요건데 맛있어요. 요거 이제 마지막 캔이에요.
얼굴도 보여드려.
<laughs> 지금 목까지 빨간 상태입니다. <laughs> 요거 이제 마지막 마시고 잘게요. 지금 12시 5분입니다.
5분입니다.
저 뭔 것 같아요?
응. 아니, 나는 학교 다닐 때부터 얼굴을 보면 혈액형을 맞췄어.
진짜요? 혈액형 상이 있어요.
아, 혈액형상이 있다.
<laughs>
잠깐만. 두 개가 떠오르는데 B,
또 하나는?
O.
저 B형이에요.
아, 맞지?
어떻게 알지 근데?
몰라, 나 그거 너무 신기하다. 아, 생긴 거.
생긴 게?
나는 얼굴 보면 약간 혈액형.
헉, 진짜요?
근데 이게 우연으로 맞춘 걸 수도 있는데, 그냥 학교 다닐 때도 맨날 얼굴 보면은 약간, B처럼 생겼는데, O처럼 생겼는데 약간 이런 게 있었어.
진짜? 진짜요? 진짜? 여러분 지금 시간은 새벽 1시쯤 됐고요. 언니 와 있는 동안은 여기 옷방에서 자기로 했어요. 맥주 사온 거 4병을 다 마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마셔가지고 지금 얼굴이 조금 빨간 상태입니다. 오늘 늦게 자니까 내일 조금 천천히 일어나기로 하고 자기로 했어요. 오늘 브이로그 영상도 올리고 자가지고 되게 뿌듯합니다. Good night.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어나니까 오전 한 10시 정도 돼가지고 지금 집 앞에 간단하게 원두 사와서 아침 먹고 그리고 이제 오늘 어디로 갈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집 앞에 나갈 거라서 맨투맨이랑 요 바지랑 이렇게 입고 나갈게요. 커피를 사서 가려고요.
원두 이렇게 샀어요. 다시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저 원두 요거 사왔습니다. 아점은 샐러드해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토마토랑 어린이 채소랑 이렇게 약간 콥샐러드 느낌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마무리. 여러분, 그럼 저 요거 샀어요. 아우어 베이커리 생크림 카스테라 인절미 요거 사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요거트랑 빵이랑 떡이랑 이렇게 있어요. 이거 아우어 베이커리 인절미예요.
여기 기대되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과연 5시 어제 먹었던 빵 남은 것도 마저 먹어요. 유퀴즈 보면서 먹을게요. 여러분, 지금 이제 시간 2시 정도 됐고요. 오늘 광안리 바닷가를 보고 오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 조금 흐리고 바람 부는 것 같아가지고 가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바닷가 보고 오려고요. 광안대교 보고 올 거예요. 오늘 블러셔랑 립이랑 이거 둘 다 이큰 셀피 블러 틴트 3호 소프트 이거 발랐거든요. 어제 언니가 선물해준 건데 블러셔랑 립이랑 둘 다 예쁜 것 같아요. 각질 부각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뭔가 되게 보송보송한데 약간 촉촉한? 러브액츄얼리라는 소품샵 왔어요. 너무 귀엽다. 저희 내리는 정류장이랑 가까워서 와봤는데 되게 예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 나와도 돼요?
여러분, 컴앤씨미 카페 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저는 분다버거 주문했고요. 언니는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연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치즈케이크예요. 밤 페스트리가 올라간.
부시는 중.
다 부시는 중.
아,
지금 일몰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 여기 개미집 가서 낙곱새 포장해 가려고요. 날씨가 꽤 좋아졌어요.
저기 해지기 시작한다.
진짜.
잘 돼?
응. 여러분, 요거 낙곱새 2인분 포장해서 가려고 합니다. 요거 햇반 데우고 낙곱새를 끓일 거예요. 여러분, 낙곱새랑 닭발이랑 그리고 회랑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푸짐하게 이렇게 먹을게요. 진짜 맛있겠는데요, 언니?
너무 배고파. 참기름은 얼마나 둘러야 되지?
참기름 고소할 만큼. <laughs> 해 지는 것까지 보고 왔거든요. 배고파서 들어왔어요.
맞아, 진짜 배고팠어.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비볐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그때 그 맛 나요, 언니?
응.
우리 근데 솔직히 약간 그렇게 계획을 막 많이 세운 거 아니잖아요.
응. 거기 눈앞에 있었던 게 진짜
맛있고.
진짜 맛있다.
요거를 찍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전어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나는 막 회 좋아해서. 응, 맛있어.
괜찮아요?
맛있다.
여러분 밥 다 먹고 이제 치웠고요. 오늘은 조금 일찍 정리를 하고 자려고요. 난로랑 사랑에 빠졌어요. 안 뜨거워요, 언니?
응, 나는 이렇게 뜨끈뜨끈한 게 좋아.
난로를 첫 개시했어요. <laughs> 이거 아이포에서 보내주신 건데 언니랑 하나씩 하려고요. 저는 hydrating 마스크하고 언니는 soothing 마스크하고. 저 마스크팩 진짜 잘 안 해가지고 손님 올 때 한 번씩 합니다.
내일은 한번 광을 내봅시다.
<laughs>
주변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좀 좋다고.
좋다고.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니.
눈이 너무 웃겨.
왜?
아니 눈이 여기 있었는데 너무 웃겼어. 그걸 찍었어야 됐는데. 맞아.
이렇게 안 짜잖아요.
에센스 다 짜야지.
응. 언니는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아.
이게 <laughs> 이렇게 생긴 이렇게 하얀색. 아 너무 웃겨. 해봤어? 응, 되잖아. 봐봐 되지.
<laughs> 되네.
나도 된다니까? 근데 안 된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왜 되지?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11시. 오늘 점심은 토마짬뽕 이거 끓여가지고 먹을게요.
오늘 메뉴는 초마짬뽕이랑 웨지감자랑 이렇게 먹을게요. 언니도 이렇게 촬영 중입니다. <laughs>
너 맛있어.
면 괜찮은데?
그래?
응.
살짝 불었지?
맛있다. 아침에 저 다래끼 난 줄 알았어요. 진짜 눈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나 어제 그랬어.
<laughs>
아침에.
여러분, 저는 차 빌려놓은 거 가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니트 입고 드래곤백 그리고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출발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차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언니는 짐이 좀 무거워가지고 그냥 제가 가지고 가기로 했고요. 이제 가서 언니 픽업해서 흰여울마을 잠깐 갔다가 둘러보고 언니 바래다 주고 저는 다시 돌아오려고요. <laughs> 지금 시간은 1시 반 정도 됐어요. 이렇게 언니랑 그래도 여기저기 가니까 저도 여행 온 것 같고 그래요. 저도 부산에 살아도 잘 올 일이 없잖아요. 나올 일이 잘 없으니까 되게 여행하는 기분이랄까요? 여러분, 주차하고 지금 카페 쪽으로 가보고 있어요.
끼리가 주차왕이었어요.
<laughs> 흰여울마을 도착. 흰여울비치라는 카페입니다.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느낌의 카페예요. 야외 자리 있어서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짠. 뭔가 되게 해외 그런 느낌 나요. 내부는 이런 느낌.
아, 예쁘다. 응.
이게 무슨 시그니처 메뉴라고 해서 시켜봤어. 체리.
이게 근데 석류 들어있어요.
아, 그래? 석류랑 체리 뭐 이런 건가?
석류 체리랑 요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메리카노가 신지 안 신지 마셔봐요. <laughs>
<laughs> 여러분 여기 되게 휴양지 같고 좋아요. 추천 추천. 야외 자리도 많고 이거는 언니픽 체리 에이드 그런 거예요. 맛있는데?
상큼하지?
여기 되게 야외로 이렇게 좀 띄엄띄엄 있는 게 되게 좋아요. 머리 진짜 오랜만에 풀고 나온 것 같아요.
상큼해요. 구독자 입장.
커피 나왔어. 여러분 갑자기 해가 떴어요. 날씨가 좋아졌어요. 바닷가. 여러분 저희 이제 언니 가야 돼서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끼리 구독자님들 다음에 또 봬요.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언니 안전하게 데려다주고 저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 잘 도착했어요. 이제 조심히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